세계 경제와 산업은 신성장 동력 사 차 산업혁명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제조업 구축과 확산을 위해 국내 최고의 글로벌 스마트 기계 융합공학 전문가 양성이 필요합니다. 첨단 기계 고급 인력 양성을 통해 지역산업 르네상스를 구현하고 경남 창원 스마트 산단 제조혁신을 위한 고급 인력 공급 체계 및 기술 선도 거점을 구축하는 스마트 제조 고급 인력 양성 사업. 사 차 산업혁명을 통해 제조업은 조립 및 가공 자동화 단계를 넘어 인공지능화, 맞춤형 대량 생산 방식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기계 분야의 구축과 확산은 국내 경제 성장의 필수 전략이 되고 있으며, 제조업의 경우 스마트 기계 융합공학 분야 지식을 보유한 엔지니어가 필요합니다. 엔지니어를 양성하기 위해 첨단 제조공학 분야, 제조 에이아이 분야를 위한 융합형 교육과정 신설과 전폭적인 행정재정 자원을 투입하여 국내 최고의 글로벌 스마트기계 융합공학 전문가 양성이 필요하며, 스마트 제조 고급인력 양성 사업은 전문 대학원 및 학부를 신설, 사 차 산업혁명 선도센터를 구축하여 기업을 지원하고 재직자를 위한 스마트업 교육을 추진할 것입니다. 산업통상자원부의 전폭적인 지원과 경남 창원 스마트 산단의 강한 의지로 신설된 스마트 제조혁신 선도대학 사업단은 경남대학교와 창원대학교가 스마트 기계 분야 고급 인력 양성을 이끌고 창원 문성대학교, 경남 창원 산학융합원, 한국전기연구원과 민간 아이씨티 기업의 참여로 구성되어 기존 전통 제조업 중심의 산단에서 제조업과 아이씨티 융복합 중심의 스마트 산단으로 변화하기 위한 고급 인력을 공급할 거점이 될 것입니다. 고급 인력 양성의 핵심은 스마트 기계 융합공학 전공의 신설입니다. 스마트 공장 구축, 운영, 컨설팅 능력을 갖춘 인재를 키우기 위한 협업연구소와 대기업과 연계하여 교육을 실시하고 project based learning, flip learning, team teaching, 팀 단위 교육으로 창의성과 문제 해결 능력, 소통, 협업을 갖춘 인재를 양성할 것이며, 학과생 전원에게는 장학금이 지급되고 해외 대학 연계 프로그램으로 교류 협정을 체결하여 온라인 교육과 교환학생 프로그램을 운영할 것입니다. 또 해외 우수기업 단기 연수 지원과 다양한 취업 프로그램을 지원하며 국내외 기업의 학생들의 취업 연계 교육을 실시하는 고용 연계 맞춤형 트랙을 운영합니다. 스마트 제조 혁신 선도대학 사업단은 지역 산업을 혁신하고 세계를 선도하는 스마트 산업단지의 중추적 역할을 할 국내 최고의 실력을 가진 인력을 배출하고 제조업 아이씨티 융복합을 위한 기업 지원 플랫폼으로서의 역할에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